태초에 우주가 생겨날 때 다섯 가지의 땅의 기운을 모아 만들어진 무한의 힘을 가진 팜이 있었으니 인피니티팜이라 하였다. 이 인피니티팜을 가진 자 농사의 신이 될지어다.
드디어 인피니티팜을 찾았군. 우리는 지금부터 지구로 간다. 워프 준비!
네?
<laughs> 각오해라 지구인들이여. 인피니티팜은 우리의 것이다.
인피니트 팜을 찾으러 지구에 온 농부스 패밀리. 과연 지구의 운명은? To be continue.